여러분들은 복선전철이라는 단어를 들어보셨나요? 뉴스를 보면 복선전철 혹은 복선전철화라는 단어가 종종 나옵니다. 단어를 살펴보면 전철이라는 글자가 있으니 지하철과 관련이 있어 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복선전철이 깔린다는 얘기가 나오면 지하철이 깔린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복선전철이 무엇인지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대한민국 최초의 지리 채널 한국너드. 여기 김너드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김너드씨는 어느 날 뉴스 기사를 통해 자기 동네에 복선 전철이 생긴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김너드씨는 생각했죠. 드디어 우리 동네에도 전철이 생기는구나. 천안처럼 수도권 전철 1호선이 들어오는 건가? 복선 전철이란 단순히 레일이 두 개로 깔려있고 전차선이 설치된 선로를 말합니다. 만약 당신이 촌동네에 살고 있지 않다면 철로를 떠올릴 때 머릿속에 떠오르는 그것이죠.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철로가 당연히 전차선도 있고 레일이 두 개씩 깔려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상행이랑 하행이랑 충돌할 수도 있으니까. 또 당연하지 않습니다. 철로에 전차선이 깔린 비율을 전철화율이라고 하는데 한국의 전철화율은 2019년 기준으로 73.62%입니다. 철로가 100km 깔려 있다면 그 중에 27%는 전차선이 없는 것이죠. 또 철로가 두 개 깔린 걸 복선이라고 하고 전체 철도에서 복선이 깔린 비율을 복선화율이라고 하는데 한국의 복선화율은 62.2%로 절반을 조금 넘는 수준입니다. 즉 김너드씨 집 앞에 복선 전철이 생긴다는 기사가 떴다고 그게 곧 수도권 전철이나 여타 우리가 생각하는 교통카드 찍고 타는 전철이라고 보기는 힘듭니다. 무궁화호나 새마을호 같은 열차만 다닐 수 있고 수도권 전철에 굴러다니는 그런 열차가 다닐지는 좀 더 기사를 찾아봐야 합니다. 수도권의 경우 보통 복선 전철을 깐다고 하면 그것은 곧 분당선이나 신분당선 같은 광역전철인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지방의 경우 복선 전철을 깔거나 기존의 철로를 복선 전철화 한다고 하면 대부분 무궁화호, 새마을호, EMU 같은 일반 열차나 준고속 열차가 다니게 된다는 소리입니다. 비슷한 예로 청주공항까지 수도권 전철 1호선이 연장된다는 루머가 있었습니다. 국토부에선 천안역에서 청주공항역까지 선로를 하나 더 놓는 복선 전철화를 해서 일반 열차가 청주공항역과 서울 사이를 더 자주 다니게 한다는 계획을 발표했지만 전철화라는 단어를 잘 모르는 사람들에 의해 서울 1호선 전철을 청주까지 끌어온다는 얘기로 와전되어 퍼졌죠. 그렇다면 복선 전철화를 왜 하느냐? 당연히 철도 운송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입니다. 상식적으로 단선보다는 복선이 좀 더 많은 운행량을 처리할 수 있겠죠.
또 디젤 기관차보단 전기 기관차가 더 빠르고 많은 승객을 운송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복선 전철화를 할 때 그냥 복선 전철화만 하는 게 아니라 전반적으로 선로를 개량합니다. 한국 철도의 상당수는 일제시대 때 부설되었습니다. 그때는 건설기술과 차량의 성능이 떨어져서 지형 지무를 따라서 철로를 굽이굽이 돌아가게 지었는데, 지금은 기술이 발전해서 복선 전철화를 하는 김에 선로를 직선화하는 겁니다. 이제 복선 전철화가 뭔지 잘 알겠나요? 그럼 당무해 봅시다. 바이.